네, 우리가 한동안 포근한 겨울을 보내다가 지난 주간에는 모처럼 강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올 겨울 들어 처음으로 한강 물이 얼었습니다. 추워도 너무 추워서 마음속으로 추위가 좀 빨리 물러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 근데 마음에 그런 생각을 자주 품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 추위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추위야, 너무 춥다. 빨리 좀 가라. <laughs> 그런데 추위가 그 소리를 들었는지 곧 강추위가 물러갔습니다. 너무 추워서, 너무 고마워서 추위에게 고맙다는 인사도 했습니다. 이렇게 속으로 자연과 대화를 나누면서 제 마음이 좀 따뜻해졌습니다. 제 말을 이 자연이 또 들어주고 응답해 주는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 누군가와 이렇게 말을 주고받는다는 것은 참 그 자체로 즐거운 일입니다. 특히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 대화하는 것은 더 즐거운 일입니다. 반면에 대화가 되지 않는 사람과 마주하는 것은 아주 힘든 일입니다. 또 서로 믿지 못하고 미워하면 큰 싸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대화가 되지 않으면 나쁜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지난 주간에 또 정치인에 대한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 정치의 가장 큰 문제는 서로 불신하고 대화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은 상대방을 없애야 할 대상으로, 악한 대상으로 여기고 미워하고 싸웁니다. 게다가 국민들까지도 그 싸움에 참여합니다. 이 정치 때문에 우리 국민들 사이에 불신과 미움이 아주 큽니다. 이 때문에 대화는 사라지고 폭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치 현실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1인 가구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가구 수 중에 3분의 1이 넘는 34%가 혼자 사는 가구입니다. 혼자 살면 대화할 기회가 자꾸 줄어듭니다. 다른 사람과 전혀 대화를 하지 않고 사는 소위 은둔형 외톨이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우리나라에 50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혼자 사는 사람, 또 대화하지 않고 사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소위 고독사 위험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 5명 중에 한 사람이, 20%나 되는 사람이 고독사 위험을 안고 산다고 합니다. 만약 우리나라 모든 사람이 다른 사람과 대화하지 않고 그냥 혼자서만 산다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나라 전체가 죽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사라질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멀리하고 혼자 사는 세상, 또 대화 없이 사는 세상의 미래는 어둠이고 죽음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 여러 분야에서 대화가 단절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고질적인 문제인 이 정치 분야의 갈등, 또 노사관계 갈등 뿐만 아니라 세대 간의 갈등, 지역 간의 갈등도 심합니다. 노년 세대와 청년 세대 사이의 대화가 단절되었고 또 수도권과 지방의 관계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갈등을 그냥 방치하고 또 악화시키면 결국 우리에게, 우리나라에게 죽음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정에서 또 우리 일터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가장 열심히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서로 대화하는 것입니다. 대화하면서 서로 믿는 훈련, 또 평화롭게 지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화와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평화로운 가정, 또 평화로운 직장, 평화로운 사회가 우리나라의 앞날을 밝게 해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특별히 관심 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과 대화하고 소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과 대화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말을 거시고 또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의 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으로 신명기를 봉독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제가 신구약 성경을 다 한번 읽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6년 전에 우리 교회 설립 60주년을 맞이할 때 그때 성경 일독을 다 같이 했습니다. 6년 만에 다시 하는 성경 읽기니만큼 많은 분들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주간은 우리가 신명기를 읽는 주간입니다. 이 신명기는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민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랑 생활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이 눈앞에 보이는 이 요단강 동편에 모압 평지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당신이 주신 율법에 순종하라고 아주 신신당부하는 말씀입니다. 이 신명기의 신이라는 글자가 바로 이 신신당부에 사용하는 한자 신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신 율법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율법을 따라서 살라고 신신당부하십니다. 그리고 율법을 따라서 살면 복을 받고 율법을 따라 살지 않으면 화를 당할 것이라고 거듭거듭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특히 율법대로 살지 않으면 그 가나안 땅에서 쫓겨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의 삶과 죽음, 또 이스라엘 민족의 번영과 쇠퇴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러므로 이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지키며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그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생각나게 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격려하고 때로는 책망하는 책임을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이 당시에는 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에 따라 책도 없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오늘날 우리들처럼 이렇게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내용을 알려면 항상 선지자를 찾아가고 선지자를 의지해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율법을 읽어주거나 가르쳐주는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모세는 그런 선지자를 존중하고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선지자가 가르쳐주는 말씀대로 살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선지자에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고 가르쳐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특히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를 세워주시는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 15절을 보면 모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나와 같은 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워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너희 가운데 또 내 형제 중에서라는 구절은 평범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하고 좀 탁월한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평범한 사람을 선지자로 세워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6절부터 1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평범한 사람을 선지자로 세우시는 이유가 나옵니다. 16절에 총회의 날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민족은 해방된 뒤에 그들의 목적지인 가나안 땅으로 바로 가지 않고 시내산이라는 곳 또는 호렙산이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사람들이 그 시내산 또는 호렙산 아래에 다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임하시고 그들을 만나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이 한자리에 만나서 언약을 맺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호렙산에서 있었던 총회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소리를 들었고 하나님께서 친히 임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소리가 너무 크고 또 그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모습이 너무나 밝아서 그들의 귀와 눈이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하나님이 임하시는 모습을 계속 보고 있으면 죽을 것 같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에 사람들이 도무지 견딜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기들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지 마시고 자기들과 똑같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해 달라라고 기도했습니다. 15절, 16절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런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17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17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말이 옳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좀 다르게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틀렸고 평범한 사람을 통해 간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옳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직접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직접 임하셨는데 이게 틀렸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인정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요구를 따라서 18절에 나오는 대로 사람들 중에서 하나를 선지자로 세우시고 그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 세워진 선지자가 모세이고, 모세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계속 선지자를 세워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의 말을 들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무엘, 엘리야, 예레미야, 이사야 이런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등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선지자들의 말씀을 모아서 구약 성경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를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기도한 사람들이 옳다라고 인정해 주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을 전지전능한 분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은 틀릴 수가 없는 분이고 실수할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을 들으시고 사람이 옳다고 하시고 더 나아가서 당신이 하던 일을 그만두시고 사람의 말을 따라 당신의 행동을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말을 들으시고 그 말을 따라서 당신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은 혼자 당신의 결정을 따라 행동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사람과 소통하시면서 그 소통에 따라서 행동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혼자서도 다 만족하시고 혼자서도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사람과 소통하면서 사람과 함께 일하시고 사람의 말을 따라서 행동을 바꾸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지시하고 일방적으로 우리를 감시하고 심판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방적인 순종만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우리와 대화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실 뿐만 아니라 당신도 우리 때문에 당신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 때문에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생각, 우리의 말과 행동을 주목하시고 그것에 반응하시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저 하늘 높은 곳에서 혼자 지내지 않으시고 우리 사람들이 있는 세상으로 내려오시고 사람들과 함께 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아무것도 영향을 끼칠 수가 없고 아무것도 해드릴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대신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의 말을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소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고 대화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과 함께 위대한 일을 성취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깊이 묵상할 것은 하나님께서 평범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놀라게 하거나 또는 사람을 죽게 만드는 방식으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사람이 놀라지 않도록, 우리 사람이 잘 들을 수 있도록 평범한 사람을 통해서 평범한 방식으로 소통한다는 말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아주 평범한 사람을 선지자로 세우시고 그의 입에 당신의 말씀을 두시고 그 선지자를 통해서 당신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평범한 방식으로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큰 기적이 일어나는 곳, 크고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곳, 그런 곳에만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가장 위대한 선지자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오늘 읽은 신명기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예고하는 말씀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아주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저 시골 나사렛에서 성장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45절 이하 말씀을 보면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이 빌립에게서 예수님을 소개받은 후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그 나사렛이라는 촌동네에서는 훌륭한 사람이 나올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은 이 나사렛 같은 촌구석에서는 메시아가 나올 수 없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다나엘의 반응은 이 세상에서 오신 예수님이 아주 평범하게 사셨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예수님은 사실 평범한 것을 넘어서 보통 사람보다 훨씬 더 가난하게, 더 힘들게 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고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너무 평범하고 또 너무 비참하게 사셔서 많은 사람들은 이런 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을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대하고 놀라운 방식이 아니라 소박하고 평범한 방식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을 잊고 위대하고 화려하고 높은 곳에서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으려고 하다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영영 듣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신약시대에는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저 같은 목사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전하는 선지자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곁에 있는 우리의 동료들, 평범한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곁에 있는 사람을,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선지자로 여기고 그와 대화하고 그와 교제할 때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곁에 있는 평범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한 우리의 말을 들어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하면서 우리 곁에 있는 우리 가족들, 이웃들, 우리 성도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들과 대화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저는 이 봉삼이라는 고양이하고 자주 시간을 보냅니다. 봉삼이가 누군지 여러분도 잘 아시겠죠? 봉삼이는 우리 어린이 도서관 옥상에 있는 집에 주로 살면서 우리 예배당을 지키는 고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고양이를 돌보는 사람을 집사라고 부릅니다. 저는 봉삼이 앞에서는 목사가 아니라 집사가 됩니다. 새벽에 새벽 기도회에 하러 예배당에 나오면 봉삼이가 저를 맞이할 때가 많습니다. 맞이할 때 저를 그냥 맞이하지 않습니다. 울기도 하고 이런저런 귀여운 행동을 하고 드러누워서 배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저는 하루에 서너 번 봉삼이에게 이제 밥을 주고 또 털 관리도 해줍니다. 그러면서 봉삼이하고 대화를 나눕니다. 고양이하고 무슨 대화를 나누느냐 이렇게 말할 분도 계실지 모르지만 고양이를 길러보신 분들은 고양이와 대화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다 아실 것입니다. 고양이의 울음소리는 다양합니다. 기분 좋을 때 내는 울음소리, 기분 나쁠 때 내는 울음소리, 무서울 때 내는 소리, 배고플 때 내는 소리 각각 다릅니다. 그래서 그 고양이의 울음소리가 바로 이 대화의 수단입니다. 고양이의 울음소리를 잘 듣고 구분해내는 사람이 고양이와 대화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지난 4년간 봉삼이와 지내면서 참 많은 대화를 나누고 깨달은 것이 많고 또 사랑도 많이 받았습니다. 기분이 울적할 때 봉삼이를 통해서 위로받은 적이 있고 또 봉삼이와 대화하면서 설교 제목이 떠오르고 설교 영감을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특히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았던 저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이 아닌 이런 동물도 사랑하시고 또 동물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동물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 중심의 생각에서 조금 벗어나서 이런 동물의 눈으로 또 식물의 눈으로 성경을 보고 세상을 보는 훈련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봉삼이가 저에게는 참 좋은 선생님입니다. 그런데 봉삼이와 대화하면서 답답할 때가 사실은 많습니다. 왜냐하면 저나 봉삼이의 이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서툰 대화, 동물과 나누는 대화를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다면 말이 이렇게 술술 통하는 우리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를 통해서는 우리가 더 큰 깨달음과 더 큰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그것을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과 성도들을 우리 곁으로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다 선지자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귀한 선생님으로 여기십시오. 가르치려고만 하지 말고 자기 주장을 관철하려고만 하지 말고 그런 어리석고 폭력적인 태도는 버리고 서로 믿고 서로 사랑하면서 대화를 나누십시오. 그런 대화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지식이 더 깊어지고 풍성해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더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에게 말을 걸으십니다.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혼자 계시지 못하고 우리 사람을 만나시고 사람과 대화하십니다. 특히 우리 사람을 당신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창조하셔서 우리가 당신과 대화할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우리가 기도하고 성경을 묵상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 만나기를 힘쓰고 하나님과 대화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살게 하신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지자로 알고 그들과 사랑의 교제를 나눔으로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고 하나님과 함께 더 큰 일을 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사 우리와 함께 살고 함께 고난받고 함께 죽으시며 주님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성령님의 은총을 부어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곁에 있는 모든 이들을 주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귀한 선생님으로 여기고 믿고 사랑하고 대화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깊은 사랑을 나눔으로 주님과의 사랑이 더 깊어지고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의 뜻을 이 땅에 펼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